경기가 어려울수록 일반인들은 코인도 하게 되고 주식도 하게 되고.
비트코인은 그냥 코인하고 다르기는 해요. 트럼프 취임하기 전까지는 오를 거예요. 위기가 뭐냐? 생업을 내팽개치고 쓸데없는 투기적인 성향에 빠진다. 이공삼공 직장인들이 자리 잡고 해야 되는데 계속 이거 업무 중에 이거 들여다보고 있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앉아있냐, 이거 지금 비트코인 해야지.
코인 하면 되지. 이제 다가오는 이십오 년도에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 경제가 어려워진다는데. 내 주위에 건설업 하시는 형님들이나 후배들이나 경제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다들 뭐라고 하냐면 최악이라는 거야. 그럼 언제쯤 너는 풀린다고 생각하니까 일 년 반 정도 돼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 최악이면 이때 집을 산다든지 투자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음, 집은 있으시잖아요.
응.
근데 뭐 집을 제가 봤을 때는 집이라는 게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투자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여자들은 투자 대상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자꾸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물론 이제 지금 반포대교 넘는 데 옆에 보면 그 원베일리라고 있잖아요. 그 아파트가 지금 삼십사 평이 오십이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거기 월세가 얼마 나오냐면 보증금을 영으로 했을 때 최대한 받으면 일억 천 정도 나옵니다. 월세가. 근데 거기에 이제 재산세가 최소한 이천오백 원 나오니까 빼고 나면 한 구천만 원 정도 남는 거죠. 근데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일 점 팔이 퍼센트야.
음, 얼마 안 되는구나.
우리가 보통 집값을 얘기할 때 집값에서 전세가 뺀 걸 갭이라 그러잖아요. 그 갭이 투자 가치거든요. 근데 그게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거야. 거기가 전세가 한 이십억 정도 하니까. 전문가의 영역에서는 일단 저 사람들이 저 오십이억을 삼십사 평 아파트를 산다는 거는 저 집을 사서 내가 아, 저 집 오를 거야 라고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나 월세 내듯이 그냥 돈을 쓰겠다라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 서울 아파트는 제가 봤을 때는 저걸 사가지고 뭐 얼마 오른다라는 걸로 사는 시장이 아니야. 이미 끝났어, 그 시장은.
이제는,
아, 물론 뭐 인플레이션은 좀 방어는 되겠지만 그게 집으로 뭔가 대단한 투자 효과를 얻는다? 이거는 좀 시대적으로 끝났다. 어, 그리고 또 집값이라는 게 금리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금리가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질 것 같다는 게, 그래서 대체적으로 내년은 뭐 부동산 경기, 특히 아파트, 주택을 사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서둘러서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지, 지금.
어, 너무 어렵다는데? 근데 보통 아이엠에프나 이렇게 어려워, 경기가 어려울수록 건물도 싸게 나오고, 뭐 집도 싸게 나왔을 때 못 사가지고 경기가 풀리니까 막 올라가고 막 그럴 때 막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번에도 난 이천이십오 년도에 기회라고 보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항상 뭐 그래 왔죠. 근데 부자하고 일반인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일반인들은 이렇게 세 명만 모이면 밥 먹으면서 무슨 얘기 하냐면 금 얘기, 주식 얘기, 최근에 핫했던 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식 얘기.
근데 이제 부자들은 최근에 핫했던 거 얘기는 안 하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반대로 안 좋은 거, 떨어지는 거, 그걸 잘 받아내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고.
그러니까 지금 그래야 되지 않냐 이거지, 이천오십 년도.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말하자면 부동산에서는 아파트는 좀 아니고 오히려 인기 없는 상가 건물 같은 거를 가서 굉장히 낮은 가격에 잘 살 수 있다면 그게 찬스가 될 수가 있겠죠.
어.
형님 나이에서는 집을 투자 개념으로가 아니라면 거주 개념이라면 집을 팔아야 될 나이 아니에요?
아니지, 어.
난 집을 팔라고 그러는데.
그렇지.
음. 내가 와이프 보고 똑같이 얘기했어. 집에도 하지 말고 우리가 그냥 그거 사는 걸로 하고 남는 돈으로 좀 쓰자. 내가 그러니까 당신 미친 짓 아니냐고, 어? 아파트가 언제 올랐지 모르는데 미쳤냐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나하고 아내하고 이게 생각이 달라. 응?
그러니까 거주하는 집은 팔면 안 되죠. 일단 그거는 투자 대상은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그 집을 팔아. 그럼 내가 그 집에서 나온 돈 가지고 대출이 없다면 모르겠는데 뭐 대출이 있으면 대출 받고 그걸로 만약에 어디 가서 세를 산다. 그럼 세 살아도 그만큼 돈 들어가요.
아니, 새로 사는 게 아니라 조그만 집으로 가서 편안하게 살자.
아, 더 낮춘다고?
이게 바둥바둥 바둥바둥 하지 말고.
아니 뭐 그러면 낫긴 하지. 근데 낮춘다는 게 그렇게 아직까지 지금 활동 한창 하시는데 쉽지 않죠. 완전 은퇴하고 난 이후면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리고 아직 따님이 결혼도 안 했잖아.
대학교 일 학년.
음, 그러니까
부부 증여의 경우에 만약 아파트가 이제 뭐 이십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공동 명의로 하려고 그럼 십억, 십억의 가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부부 증여가 육억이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증여세 내야 되나요? 그 십억을 이 사람이, 네.
이 사람한테 한다면 원칙적으로는 그렇죠. 재산세도 어쨌든 누진과세이기 때문에 인별과세를 하니까, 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명의가 분산되면 당연히 유리한 건데, 원칙적으로 말씀하셔서 그럼 갑자기 어느 날 명의를 이 사람한테 십억 이렇게 준다 그러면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행동은 사실 안 하는 게 맞지. 어차피 상속되면 나중에 세금 없이 넘어갈 수도 있는 걸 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죠.
내가 공동명의를 했었거든? 근데 나는 그래서 하다가 당신 다 가져라. 어? 난 이제 막, 아, 머리 아파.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만약 그러면 와이프가
그렇게 했다고요?
이제 하려고 하면,
아, 하려고 한다고? 육억까지는 상관없는데
응, 오버되지. 육억 넘지.
그럼 원래 증여세 내야 되는 거지, 원래 원칙은.
그럼 와이프가 세금을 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내한테 내 이름을 해달라는 얘기를 하면 안 되겠네. 자기가 세금 낼 돈이 없으면.
세금 낼 돈이 없으면 원칙적으로.
대체로 이거 부부 그러니까 공동 통장에 이렇게 현찰이 좀 많이 있는 거 이런 거는 증여로 잘 안 잡히죠.
그런 건 안, 계산 안 하죠. 생활비는 괜찮아요.
생활비 자체로 이렇게 해서. 옛날, 옛날 같으면 이제 뭐 애들이 결혼해서 놀러 오고 뭐 남의 이목도 있고 그래서 이제 집을 못 팔았는데 지금 같으면은 누구 집에 초대하는 시대도 아니고 재산세랑 그 관리비 좀 많이 나가는 게 좀 이렇게 은퇴한 입장에서는 부담스럽더라고요. 재산세로
그럼 엄청 나가지, 재산세.
아니고 한 예를 들어서 한 이십억짜리 집이 있으면 십오억짜리 집이 있으면 그거 팔고 한 칠, 팔억짜리 전세 뭐 수지나 이런 데 가서 살고 그 재산세랑 나머지 돈은 은행에다 넣어서 이자 받고 뭐 이런 거 해갖고 그걸로 보면 충분히 골프 비용 나오고 하겠던데.
맞아.
근데 이제 여자는 싫어하죠. 왜냐면 예.
여자, 내가 그 얘기를 했어. 근데 똑같아. 와이프가 미친 것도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우리 남자하고 여자하고 생각하는 게 달라요. 음. 당연히 현실적으로는 그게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음. 여자들 같은 경우는 돈의 액수보다도 안정성, 안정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걸 당연히 싫어하지.
맞아요. 그런 거 있죠.
실수요자 사는 사람분도 너무 언제 사야 되나 이건 너무 그렇게까지 따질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 소득에서 원금과 이자를 소득의 사분의 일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내서 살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됐을 때 그냥 사면 딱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낸다는 건 좀 무리고, 그런 게 이제 영끌이 되는 거죠, 영끌.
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지막으로 궁금한.
뱀처럼 뭔가 좀 지혜롭게 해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너무 큰 일을 안 벌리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위기 때에 뭔가 굉장히 안 하던 행동을 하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있는 했던 스탠스를 제대로 잘 지키고 제대로 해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경기가 어쨌든 계속해서 하강을 한다는 거는 언젠가는 바닥을 확인할 때가 올 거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내후후년에 경기가 좋아졌을 때 오를 수 있는 자산에 대해서 한번 잘 들여다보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되겠죠.
형은 걱정 안 하셔도 되죠. 뭐, 저, 사실 이제 노래도 하셨으니까 행사.
그래도 걱정돼.
노래?
아니, 지금 경기가 어려우면 행사가 줄어든다니까.
아, 근데 형 우리나라 행사는 진짜 많어. 그, 그 많아요.
지자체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아.
행사가 뭐 몇천 개, 몇만 개라는데 뭐 연간.
가수들이 최고야. 트로트 가수들이 최고야. 응.